슈퍼히어로는 누가 될 수 있을까요? 그 누구보다 힘이 센 사람? 먼 곳의 소리도 잘 들을 수 있는 사람? 지구 한 바퀴를 일 초 만에 돌 수 있는 누구보다 빠른 사람? 힘이 세고 소리를 잘 듣고 누구보다 빠른 사람만 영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영웅이 되는 가장 쉬운 방법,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에스디지에스의 목표와 가치를 알려주고 싶은 선생님, 나만의 가치로 창업을 준비하는데 참신한 아이디어가 필요하신 분, 이에스지 교육이 필요한 강사님, 그리고 세상을 구하고 싶은 사람들 모두 이제부터 영웅이 되어볼까요? 외쳐보겠습니다. What's going on? 무슨 일이야? K-SDGs 토크카드 What's going on을 소개합니다. 이천십오 년 유엔에서는 세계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를 극복하고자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모두가 지켜야 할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바로 에스디지라고 합니다. K-SDGs 토크카드 What's Going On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 즉 에스디지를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문제 중심으로 다루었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열일곱 가지의 문제 상황을 확인하고 해결해 봅시다. 카드 우측 상단의 큐알코드를 통해 카드에 있는 문제 상황을 실제로 겪고 있는 분들의 다양한 정보도 함께 볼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보너스! 총 열여덟 장의 카드로 교실에서, 모임에서 이야기뿐만 아니라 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의 룰 및 자세한 사항은 큐샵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작은 아이디어로 세상을 구하는 영웅이 된다! K-SDGs 토크카드 What's Going On으로 이웃과 세상을 구하는 영웅이 되어볼까요?